공일이. 어, 뭐야. 아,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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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볼 생각 없었어요. 아, 공일이 보면 안 돼. 이거 보면은 계속 이것만 보게 되면서 못 움직여. 아, 안 돼. 뭐 하는 거야, 루시. <laughs> 루시. 뭐 하는 거야. 아니. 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아, 지금 목소리가 조금 잠겨 있는데 이해해주세요. 이제 날씨가 좀 추워져가지고 그런지 제가 목감기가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괜찮은데, 아, 앞으로 조금 있으면 목감기 걸려가지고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일단 지금 코, 코가 막혀가지고 콧물이 안 나오거든요. 아, 콧물이 마구 나오고 있거든요. 자, 오늘 이거 타이쿤 다시 할 건데요. 보면은 사백 원이라고 써있어요. 원래 최종 업그레이드 하면 이백 원인데 사백 원이라고 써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느냐, 지금 이제 이 게임이 인기가 엄청 많아졌대요. 그래서 아, 이거 왜 인기가 많아졌지 모르겠어. 원래, 원래 나랑, 나랑 여러분만, 저랑 여러분만 알고 있는 꿀잼 게임이었는데. <laughs> 그래서 지금 돈 벌리는 양이 두 배입니다. 이게 지금, 이, 아, 여기는 버그라서 이렇게 나와. 여기는 버그라서 이쪽 가야 돼. 보시면 사백 원이라고 돼 있죠? 얘네도 지금 버-, 숫자가 막 움직이는데 버그예요. 이게 사백 원씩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돈이 지금 많으니까 에스씨피를 다 사겠습니다. 이거 뭐야? 못 사봤던 거 다 사봐 그냥. 어, 또 목 잠긴다. 공구육 어딨어? 여기 있다. 공구육. 아, 여기 있었구만. 사. 사도 바로 나오진 않을 거예요. 그쵸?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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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환생하려면은 아마 육십, 아, 칠십오 퍼센트 맞지? 칠십오 퍼센트까지 발전을 해야 돼요. 기지 발전을 해놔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칠십오 퍼센트까지 기지 발전 해놓고 저위험군 격리구역까지 가야 돼. 이쪽이구나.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좋아. 저위험군도 아마 발전을 많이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공일이. 어, 뭐야. 아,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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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볼 생각 없었어요. 아, 공일이 보면 안 돼. 이거 보면은 계속 이것만 보게 되면서 못 움직여. 아, 안 돼. 뭐 하는 거야, 루시. <laughs> 루시. 뭐 하는 거야. 아니, 아니, 이거. 아, <laughs> 아니, 저거를 계속 보고 있었네. <laughs> 일단은, 여기가 공일이, 그쵸? 왜 공일이라고 안 써있어? 위에? 써줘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안 써져 있어? 삼칠이. 어!
뭐야, 삼칠이 없어요. 십만 원 썼는데? 삼칠이 어딨어? 아, 알겠다. 삼칠이는 너무 빨라서 안 보이는 에스씨피래요. 너무 빨라서 아예 눈에 안 보이는 에스씨피래요. 와, 그렇구나. <gasps> 이거 뭐 어떻게 해 그러면? 안 보이면은 저걸로 변신은 어떻게 해? 일단은 이것도 해. 이공오 사오칠. 뭐야 이건? 파이어 파이어 익스 익스 몰라. 어, 소화기다. 와, 소화기 뭐야? 소화기 샤 오호 샤 샤 뭐지? 소환해봐. 얘 뭔데? 소환. 어, 아, 불타는 남자 사오칠. 샤, 이 녀석 소화기 맛 좀 봐라. 부샤 <laughs> 부샤 소화기 부샤. <laughs> 가자. <laughs> 이 녀석 사오칠이 불타는 남자구나. 근데 그래도 칠십일 퍼센트야. 아직 안 한 게 있어. 역병의사 어딨냐? 여기 있다. 찾았다. 소환. 더. 오! 이렇게 붙어볼까? 에, 잡고 싶지. 잡고 싶지. 오! 아! 안 돼! <laughs> 저 왜 좀비로 만드셨어요? <laughs> 좀비로 변했죠. 뭐야, 이렇게 있었는데 유리창 넘어 있었는데 날 변신했잖아. 좀비로. <laughs> 좀비로 변신했어. <laughs> 좀비 됐죠. 에이, 이게 뭐야. <laughs> 에, 좀비 됐다. 자, 그리고 부끄럼쟁이. 내가 좀비인데 날 때릴까? 과연 궁금하다. 나 좀비잖아. 제가 공사구 다시 이인가 그걸로 변했을 건데 저를 때릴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소리를 좀 줄여놓을게요. 혹시 모르니까 깜놀의 위험이 있거든요. 하! 소환했어. 나 때릴 거야? 나 때릴 거야? 나 때릴 거야? 때릴 거야? 아, 나 좀비라서 안 때린다. 때릴 거야? 때릴 거야? 때릴 거야? 나 좀비라서 안 때린다. 좀비라서 안 때리네. 나 이거 닫아놓고 다시 재설정. 갑자기 게임 소리 줄어든 거 제가 잠깐 줄였어요. 혹시 몰라서. 때릴 거야? 때릴 거야? 오! 뭔가 안 좋은 소리가 나는데? 오! 뭔가 때릴 거야? 갑자기 와! 하는 거 아니야? 오! 맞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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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오! 도망가! 와! 따라오지 마세요! 오! 도망가!
어, 어, 그만두세요. 와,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 우리의 짱구. 아, 이 녀석 뭐야? 야, 이 짜짜, 짜짜짜짜짜짜짜짜짜 녀석. 아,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오, 저 뭐야? 와. <laughs> 아, 아니, 너무 바, 너무 밝아서 이거 잘 찍혔을라나 모르겠다. 근데 아, 잠깐만, 이거 켜봐. 샷건 가져왔거든요? 이걸로 한번 봅시다. 공구육 어딨어? 여기다. 어딨어? 와! 아! 따라오지 마세요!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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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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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에너지 조금밖에 안 남았었는데, 이 녀석. 격리! 격리해야 된다! 격리하라! 격리하라! 오케이. 격리 성공. <laughs> 그 다음에 어딨어? 역병의사 어딨어? 역병의사도 격리해야 돼. 공사구 여기죠? 여긴 사오칠. 여기는 오케이. 가자. 공사구. 어이, 공사구. 일로와. 일로와. 아! 아, 안돼. 안돼. 으, 공사구 격리하는 방법이 있지. 여기서 이렇게 밀어. <laughs> 밀어서 빼. 여기다가 잠깐 냅둘게요. 여기다 냅두고 다시 재설정을 합니다. <laughs> 그리고 자, 다시 돌아가는 거야. 다시 돌아가서 <laughs> 완전 풀무장하고 돌아가. 십만 원짜리 하나 살까요? 십만 원짜리 하나 샀다. 좋아, 가자. 십만 원짜리다. 덤비지 마라. 여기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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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사구! 오, 이거 엄청 세. 대박인데? 뭐야, 이거 엄청 세잖아. 됐습니다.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준비 완료. 이제 공방 서버에 가서 <laughs> 공방 서버에 가서 친구들을 에스씨피로 변신해서 놀래켜줄 그 시간만 남았군요. <laughs> 가자! 저기 먼저 할까? 공구육 먼저 할까? 자, 소환해주고 켜주고 컨트롤러로 뿅 쏘면은 됐다. <laughs> 에이.
에에에, 나는 부끄럼쟁이 공구육이 됐다. 아, 이거 여기 너무, 얘 너무 커가지고 여기서 안 보여. <laughs> 밖에 나가서 보여드릴게요. 보이세요? 아, 움직일 때 이 벌리는 거 봐. 아, 확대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확대하면 이렇게 다리만 보여요. 너무 커가지고. <laughs> 아, 아, 제가 효과음 내드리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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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자동차를 소환 못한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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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홍색 기지에 왔습니다. 얘 이거 분홍색 어떻게 한 건지 바, 알았어요. 이 change SCP color 눌러가지고 백 로벅스 내면 할 수 있네요. <laughs> 가자. 아! 친구야. 친구 어딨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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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숨어있자. 안 온다. 내가 가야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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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저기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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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아, 이거 너무, 너무 괴롭히는 것 같은데? 쏘리라고 치자. 쏘리라고 쳐. 너무 미안하다. 쏘리라고 치고, 나갑시다, 그냥. 여기 있지 마. 나가. 저 친구 너무 괴롭히는 것 같아. 이거 친구 괴롭히면 안 돼요. 알겠죠? 친구 괴롭히는 그런 나쁜 에스씨피가 돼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가자. 아! 아, 다른 친구한테도 갈까? 저기다. 누르고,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다. 어, 나는 역병의사. <laughs> 역병의사가 됐다. 가자. 자동차 미리 소환해놨거든요. 소환해놓은 거 타주고, 무릉무릉, 아! 무릉무릉, 무릉. 저기로 가자. 무릉무릉, 역병의사, 역병의사. 가자, 가자. 나는 역병의사. 가자, 가자. <laughs> 그래서 이거를 눌러줘서 열어주고 가자. <laughs> 친구 좀비로 만들어버려야지. <laughs> 따라라라라. 친구야. 어? 일단은 경비원부터 좀비로. 좀비로 만들어버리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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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비원은 안되네. 아쉽구만. 친구 어디 있을까요? 어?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친구야, 좀비로 변해버려라. 좀비로 변해버려라. 어, 좀비로 변해. 아, 좀비로 안 되네, 이거. 아, 아쉽다. 좀비로 안 되네. 아, 친구야. <laughs> 아, 친구야. <laughs> 도망간다. 에, 에, 어, 뭐야. 아, 이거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이거 이 친구가 제 설정 누른 겁니다. 제가 한 거 아니에요. <laughs> 따라오래요. 팔로우. 따라가고 있어, 친구야. 아, 이 친구가 에스씨피를 어떻게 변신해 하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제가 알려줬습니다. SCP 컨트롤러를 에스씨피한테 쏘면 된다고. 이거, 이거, 이거. Shoot your SCP. 너의 에스씨피한테 쏘면 돼. 너의 에스씨피한테 쏘면 된다, 친구야. 오, 나는 일칠삼한테 쏠 거야. 아, 너는 땅콩이한테 쏠 거구나. 좋아, 가자. <laughs> 이 친구는 일칠삼으로 변신한대요. 외국인 친구인데 일칠삼으로 변신할 거래요. <laughs> 오, 왔어, 왔어. <laughs> 내가 불러줄게. 변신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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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면 돼. 어! 아니! <laughs> 쏴야지, 친구야. 아, oh no. 쏴야지, 친구야. <laughs> 어, 아, 변신한 거야? 아, 변신한 건가? 변신한 거야? 오, 변신했어. <laughs> 오, 변신했대요. 오, 친구야. 오. <laughs> 오, 친구, 일칠삼 변신했어. <laughs> 친구야, 변신했어. 잘했어, 친구야. <laughs> 자, 어쨌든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 어, 역병의사랑 부끄럼쟁이 두 개 다 봤네요. 그쵸? 역병의사랑 부끄럼쟁이 다 봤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제 오백만 원 있는데 이제 환생을 할 거예요. 자, 환생하는 법. 타이쿤. 아이고, 꺼. 타이쿤에서, 아닌데? 여기다. 리버스. 리버스 누르고, 리버스 누르면은, 아! 하면서, 빵 퍼센트 되면서 리버스가 됩니다. 어? 뭐야? 아니? 저를 강퇴하셨네요, 게임이? <laughs> 아니, 게, 게임이 나를 강퇴했어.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저 게임한테 강퇴당했어요, 여러분. <laughs> 아니, 강퇴하시면 어떡해요? 어?
된 거야? 아, 된 거야. 오, 오, 아무것도 없고 대신 리버스가 일 올라갔어요. 환생. 아! <laughs> 자, 어, 이제 에스씨피 육팔이를 향해서 가는 겁니다. <laughs> 가자. 따라라. 다음 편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laughs> 따라라. 언제 거기까지 또 근데 발전하냐? <laughs> 일단은 이거나 해놓을까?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판다판다 럭키루시였고요. 오늘 SCP 타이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안녕! 뿅!